안녕하세요. 실버댄스 강사 이진영입니다. 오늘부터 주 2회 온라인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 수업은 우리가 혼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체조로 진행할 거고요. 2부에서는 우리가 배운 사교 댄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몸 먼저 풀어주고 다리 어깨를 벌려주시고, 자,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목 돌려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위로 올려서, 자, 앞으로 고개 숙이면서 팔꿈치 모아주세요. 자, 뒤로 하늘을 바라보고, 자, 오른쪽 당기면서 오른쪽 목 스트레칭. 자, 왼쪽. 내리시고, 자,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한번 털어주시고, 팔, 오른팔 앞으로 쭉 뻗어서, 자, 왼쪽으로 쭉 밀어주고, 시선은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왼팔 펴고 오른쪽으로 쭉 밀어주면서 시선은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내려주시고, 자, 그대로 무릎 펴고 허리. 자, 90도 내려갑니다. 90도. 팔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내려가서, 자, 바닥, 팔 바닥 살짝 잡아주고 한 번 더 눌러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정지.
자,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정지. 반대 왼쪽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정지. 자, 중심 잡아주고 무릎 잡고 밀면서 올라오세요. 자, 어깨 한번 털어주시고, 자, 팔 뒤로, 뒤로, 허리 잡고, 자, 천천히 허리 뒤로 쭉 스트레칭. 자, 하늘 보시고, 자, 올라오세요. 한 번 더 뒤로 쭉 스트레칭. 자, 올라오세요. 다리 모아주고, 자, 어깨 한번 툭툭툭 털어주세요. 오늘은 홍시 노래에 맞춰서 율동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첫 번째 1번 동작입니다. 가볍게 설명드릴게요. 다리 어깨 넓이 벌리시고 박수, 박수 치시는데 율동을 크게 어깨를 뒤로 쭉쭉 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를 뒤로 쭉쭉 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2번 동작입니다. 팔 접었다 펴고 주먹 살짝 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셋 드립니다. 손가락 쫙 벌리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3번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자, 팔 쭉 펴주고 한 손을 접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 동작 어깨 날개짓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이거 끊어봐. 다시 찍어야 돼, 이거.
여기까지만 다시. 자, 4번 동작입니다. 어깨 날개짓 하면서 8박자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오른발 찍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허리. 둘, 웨스트 운동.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찍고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펴고 살짝 구부리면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자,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가볍게 리듬 타면서 움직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자, 웃으면서 하세요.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가지 가슴을 내밀어
둘, 둘, 셋, 넷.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기적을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자, 박수.
하나, 둘, 셋, 넷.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셋, 둘, 셋, 넷.
생각이 난다.
한 번 더. 하나,
소리치고 돌아앉아 우시던
셋, 둘, 셋, 넷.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둘, 셋, 넷. 팔 위로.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팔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홍시가 열리면
셋, 둘, 셋, 넷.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수고하셨습니다.